여러분들, 다섯 번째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귀신 중에 제일 무서운 귀신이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제 방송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귀신 중에 가장 무서운 귀신이 바로 귀신 중에 가장 무서운 귀신이 바로 물귀신이라고 해요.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요, 귀신이어도 무섭고 사람이어도 무서운 그런 영상인데, 저 K짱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소름 끼쳤던 그냥 싫은 영상이었어요. 자, 지금부터 그 영상 저와 함께 보실게요. 네, 여러분, 이건 내 개치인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 이게 되게 금방 짧고 굵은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크게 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너무 싫어, 이거 진짜 어떡해. 아, 싫어. 나 안 봐. 아, 근데 이게 귀신이어도 나는 싫고 사람이어도 싫다고. 귀신이어도 싫고 사람이어도 싫다고요, 여러분들. 내가 분명히 그랬잖아요. 저게 밑에서 남자가 갑자기 이러고 있는 것도 나는 싫고 귀신인 것도 싫다고. 그냥 싫어. 와, 진짜 처음에 개 놀랬다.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처음에. 아. 자, 그러면 계속해서 여섯 번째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영상입니다. 자, 이게 어떤 사람들이 이제 막 어떤 집안 영상을 막 찍고 있는 영상입니다. 그런데 근데 이 영상을 저도 좀 까먹었어요. 어떤 영상인지 제가 무서워서 좀 킵해놓은 영상이긴 한데 무슨 영상인지 지금 저와 함께 보실게요. 무슨 영상이었지? 나 진짜 기억이 안 나. 그냥 처음부터 크게 해서 같이 볼까요?
だいぶ確かに綺麗にされてますね。
うん、そうですよね。
はい。
綺麗だから全然そんな感じしなくて。
うん、やっぱクリーニングされたんでしょうね。
やっぱりそうなんですかね。
あ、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明かり、ちょっと消さないで。
え、なんで？いや、なんで？
あれあれ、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すいません。ちょっとすいません。ちょっとすいません。
いや、ブレーカーそっちです。
ちょっと。
갑자기 불이 고장났어, 키는 게. 계속해서 보실게요.
あれ
どうしたんですか？どうしたんですか、山本さん。
あれ
どうしたんです
갑자기 어떤 사람이 막 문을 여는 거야.
あれ、誰か、鍵閉まってますね。
か？いや、鍵閉まってますよ。
그러면서 지금 여기 분명히 문 잠겼죠. 그러니까 문 잠겼죠 라고 확인하는 거야.
いや、ちょっと今ね。
왜 이게 왜? 뭐가? 뭐였지? 불이 갑자기 꺼졌고 뭐야? 아씨 깜짝이야. 와카루 와카루 봤어 봤어. 진짜 일본 귀신같이 생겼어. 아, 그래갖고 아까 그 사람이 문 잠겼냐고 확인했구나. 아, 근데 우리 방문이 약간 저런 미닫이란 말이야. 우리 방문이 그 일본 드라마에서 같은 나오는 그런 이런 미닫이거든요. 우리 지금 내 집이. 이런 거 보면은 나는 맨날 문을 꼭 닫고 자요. 왠지 문을 열어놓고 자면 부엌에서 누가 이렇게 지나갈 것 같아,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 원래 이렇게 여닫이보다는 미닫이 문이 더 무서운 거 알죠? 여닫이는 문을 잠글 수라도 있지 미닫이는 문도 못 잠궈요. 아, 이런 거 보면 진짜 나는 꼭 난 너무 싫다. 이거 진짜 무서운 거 있었는데. 아, 이것도 너무 싫어, 싫어.
자, 다음 영상입니다. 7번째 영상입니다. 자, 이거는요, 제가 정말 이것도 너무 싫어하는 영상인데요. 뭐랄까. 공중 화장실에서 일어나는 심령 현상입니다. 공중 화장실에서 일어나는 현상인데, 뿐만 아니라 소리도 함께 뭐가 들리는데요. 긴 말 뭐 필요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죠. 이것도 영상이 그렇게 길지가 않기 때문에 처음부터 화면을 크게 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뭐가 떨어져 있어. 아, 미쳤어. 아, 씨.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기분 나빠하는 영상은 뭐냐면요. 이게 사람이, 귀신인 건 당연히 무서운데, 사람이라도 정말 기분 더러울 것 같은 그런 영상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분 나쁜 영상이라고, 찝찝하고 막 기분 더러운 영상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봐요. 저의 귀신인 건 당연히 무서운데 갑자기 저 여자가 공중화장실 뒤에서 누가 엎드려가지고 물건을 이렇게 가지고 오려고 하는 거야. 근데 저 여자가 나타났는데 갑자기 애기 울음소리가 막 들리는 거야. 그래서 그 옷을 입고 막 이렇게 뭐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 줍다가 갑자기 다 그대를 이렇게 본다고 생각해봐. 근데 저게 사람이라도 무섭다니까? 근데 여러분 일본에 안 와봤죠? 일본 공중화장실 가잖아요. 그럼 놀이터 있잖아요. 진짜 무서워요. 아니, 한국도 무섭지 않아요? 일본은 진짜 일본의 그 특유의 그 분위기 있잖아요. 뭔지 알죠? 그 일본 주택가가 많으니까 막 집 골목골목 사이로 막 누가 튀어나올 것 같고 절대 밤에 혼자 좀 안쪽에 사는 사람들은 밤에 혼자 많이 못 나와. 아, 일본은 나는 아직 내가 일본에 지금 횟수로는 8년째 살고 있지만 아직도 밤에 그 놀이터 이런 데 절대 혼자 간 적도 없고 가고 싶지 않아요. 너무 이상한 일을 겪었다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 많아가지고. 어쨌든 여러분들 계속해서 여덟 번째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 영상입니다. 자, 일본의 한 터널에서 어떤 남성이 영상을 찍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들, 자, 본방 사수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K짱도 굉장히 놀란 영상입니다. 자, 여러분들 각오하고 보시는 게 좋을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합니다. 아, 나 씨발, 나 지금 또 놀랬어. 아, 나 진짜 깜짝이야. 아, 난 진짜. 나 지금 의자 지금 가까이에서 앉으려고 하다가 얼굴 가까이 보여줘야 되나? 아, 뭐야, 눈 봐. 어머, 뭐야, 이렇게 생긴 거였어? 뭐야. 어머. 어, 뭐야? 미친 여잔가 봐. 그 미친 여잔가 봐. 뭐야? 아, 나는 사실은 아까 이거 영상을 이제 막 이렇게 보면서 깜짝 놀랐어. 근데 나를 깜짝 놀래키기가 쉽지가 않은데 내가 깜짝 놀라갖고 뒤까지는 안 보고 그냥 이거는 무조건 콜 해가지고 그냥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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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눌렀거든요. 그래서 나도 이거 끝까지는 못 봤는데 나 지금 이 끝까지 영상 본 건 여러분들 같이 본 게 처음이야. 난 저런 얼굴을 클로즈업 하는지도 몰랐어.
근데 눈까지 봤을 때는 약간 뭐지? 진짜 이게 갑자기 사라진 거면 귀신일 수도 있겠다 했는데 여기 입가에 이렇게 묻힌 이렇게 약간 립스틱처럼 뭐가 묻었잖아. 이거 보니까 그냥 미친 여자인 것 같기도 하고 뭐지? 원래 저런 거 사람이 더 무서운 거야. 자, 그러면 9번째 영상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어서 보실게요. 근데 다시 보기 영상에 이 영상을 담지 않았거든. 근데 갑자기 내가 막 준비하면서 보는데 갑자기 이게 딱 나왔어. 근데 이게 무섭기는 하네. 여기 밑에 이렇게 창 뜨는 거 보니까. 근데 이 영상이 갑자기 왜 이걸로 바뀌었지? 어쨌든 무서우니까 같이 보실게요. 이것도 그렇게 긴 거 같지 않으니까 화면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상하네요.
でしょ。
あの女でしょ。
オーダーしに来るために、いちいち止めて、なんかこう、ぶっこんでたでしょ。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ぶっこんでた、ぶっこんでた。超ぶっこみ系だった。
あれ、初めましての時があれだったから、すっごい印象悪い。あ、ここだ、ここだ、危ない危ない。
あ
曲がるわよ。
あれマジウケ たよね。
자, 남녀가 데이트를 하고 있죠.
あれ超ぶっこみ系で。
あれ本当にひどかった。ぶっこみはないなんだけどな。
ぶっからぶっこみはないな。うん。
いや、思い出した。
뭐야, 씨. 어!
やべやべ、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
뭐야?
ねえ、誰もいないんだけど。今、絶対人いたよね。いたよな、今。
뭐야? 나도 이거 지금 처음 본 거야. 내가 이거 다시 보기 나중에 볼 영상에 담지 않은 영상이야. 뭐야? 왜? 뭐?
뭐가 있었어? 어머머머머, 손, 손, 손! 헐. 저 치일 때 저 뒤로 넘어지는 게 너무 싫다. 어머머머머, 어머. 나 이건 좀 싫다. 아니, 나 근데 내가 담았던 건가? 이거 보니까 담았던 것 같기도 하고, 아, 모르겠다. 남녀가 갑자기 막 하다가, 아우, 나 이거 좀 무서웠어요, 나. 자, 다음 영상, 10번째 영상 보실게요. 자, 이거는 어떤 친구들끼리 놀이터에서 막 놀고 있는 영상이에요. 약간 다 큰 좀 성인인데, 남자가 이제 막 그네를 타고 있는 영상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이 대박이야.